뭐 이두 타겟팅 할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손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단두 타겟팅, 그리고 해머 컬로 잡고 안쪽으로 던지면 장두 타겟팅이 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 근데 이렇게 안 할 거고 그냥 컬을 할 건데 팔꿈치 위치별로 할 거예요. 팔꿈치가 기본은 몸통, 우리가 몸통 앞에서 끌어올리는 게 기본 바벨 컬. 근데 팔꿈치가 몸통 뒤쪽에 있으면 이두에 이완이 잘 걸리는 덤벨 컬, 그리고 팔꿈치가 위쪽에 있으면 수축이 잘 걸리는 바벨 컬을 할 겁니다. 이렇게 팔꿈치 위치별로 세 가지 동작을 할 거예요. 기본은 팔꿈치가 옆구리 사이드 쪽에 있고 이 상태 그대로 들어 올리는 이게 기본적으로 팔꿈치가 사이드 옆구리 쪽에 있고 들어올리는 기본 바벨 컬. 이렇게 인클라인을 잡아놓고 누워서 할 건데 인클라인이 누우면 누울수록 이완이 더 잘 되겠죠. 왜? 상체각이 누워있으니까 팔꿈치가 수직으로 떨어졌을 때 더 뒤편에 있을 거다. 근데 이게 사람마다 가동성이 달라서 너무 누워있으면 어깨뼈가 걸린단 말이야. 나도 지금 이 상태는 어깨뼈에 데미지가 오네요. 그러면 한 칸 올리면 돼. 내가 팔을 수직으로 내렸을 때 어깨뼈에 데미지가 없는 위치로 인클라인을 조절한다. 이 정도는 데미지 없네요. 이게 너무 누워버리면 어깨에 통증이 와. 그래서 한 칸 올렸더니 데미지가 없네. 그럼 그 상태로 인클라인 컬을 할 겁니다. 팔꿈치를 끌고 와서 수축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뒤에다 그대로 두고 팔만 그대로 올릴 거야. 이번엔 이 인클라인 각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팔꿈치가 높은 위치에 위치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각이 이렇게 죽으면 죽을수록 팔꿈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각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팔꿈치가 내려가는 위치에 위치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처럼 내가 상체각을 낮춰놓고 하면 팔꿈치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수축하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팔꿈치가 위에 있으면 수축 지점이 더 높아진다. 수축감을 더 강하게 낼 수 있다.